네, 이로써 부산 K-Camp 2기 데모데이 발표가 모두 마무리됐습니다. 수고하신 8개 팀에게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럼 이제 이번 K-Camp 부산 프로그램 참여팀들을 육성해온 크립톤의 양경준 대표님의 총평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대표님 무대 위로 모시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크립톤 양경준 대표입니다. 지난 6개월간 많은 팀들이 시간과 에너지를 투자해서 그 프로그램에 적극적으로 임해주셨고 한국예탁결제원과 함께 프로그램을 진행을 했는데요. Accelerating은 단기간이지만 빠른 기하급수적인 성장의 곡선을 그려내는 것이 결과로 나타나야만 하는 것이 accelerating의 본질입니다. 오늘 중간 발표를 한, 최종 발표를 한 8팀뿐만 아니라 K-Camp 부산 2기에 참여한 16팀이 모두 높은 성과를 내주셨고, 특별히 오늘 데모데이에 의해서 발표한 8팀들은 오늘 발표를 잘하고 못하고 여부를 떠나서 충분한 성과를 냈기 때문에 부산, 울산, 경남을 대표하는 팀들로 충분히 성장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이 되고요. 오늘 데모데이에 발표해 주신 참여 팀들, 그리고 심사위원들, 그리고 온라인으로 참여해 주신 모든 분들께서 계속해서 이 팀들에 대해서 관심과 응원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이 프로그램 준비하고 참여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크립톤 양경준 대표님의 멋진 심사평 감사합니다. 네, 올해 데모데이를 끝으로 6개월간의 K-Camp 부산 2기 프로그램도 여정이 거의 마무리됐습니다. 오늘 데모데이 결과에 따라서 상위 2개 팀은 내년 상반기에 K-Camp 왕중왕전에 진출하게 됩니다. 모두 다 멋진 팀이기에 어떤 팀이 올라갈지 예측이 어렵지만요. 추후 왕중왕전에서도 K-Camp 부산팀이 좋은 결과 내기를 기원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데모데이 후에도 팀들의 성장이 계속 진행될 예정이니까요. 오늘 발표한 8개 팀 꾸준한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더불어 K-Camp 부산 2기 데모데이가 성공적으로 마무리될 수 있도록 많은 도움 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요. 이것으로 데모데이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